디모데후서 말씀 지지난주에 저희 같이 나눴었습니다. 4장, 후서 4장 1절부터 7절까지의 말씀을 나눴고요. 오늘 이어서 9절부터 18절까지 말씀을 이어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바울의 서신서 중에서 감옥에서 바울이 집필한 성경이 있습니다. 그 성경을 옥중서신이라고 부릅니다. 이 옥중서신에는 에베소서, 빌립보서, 그리고 골로새서, 빌레몬서 이렇게 네 성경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함께 나눌 이 바울이 사랑하는 자신의 이 후배 목회자인 디모데에게 쓴 디모데 전후서 또한 감옥에서 집필한 옥중서신입니다. 사도 바울은 지금 지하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지하에 있는 감옥인지라 햇빛도 들지 않고 창문조차 없습니다. 사방이 너무나 차고 그리고 딱딱한 돌로 되어 있어서 온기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그런 지하 석실에서 바울은 그 모진 인생의 겨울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육체의 겨울이고요. 동시에 정신적인 외로움의 겨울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프랑스의 철학자 미셸 코프라는 사람이 쓴 감시와 처벌이라는 책을 보면 이 저자는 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현대 사회가 감옥의 징계 방식에 의해 설계된 거대한 감옥과도 같다. 감옥이다 라고 말합니다. 현대인들이 살고 있는 이 감옥은 수많은 규범 또 관습 등의 규칙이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행동을 지배하는 거대한 감옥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남들과 비교하고 경쟁하고 그래서 때론 시기하고 질투하고 그런 정신의 감옥에 갇힐 때도 있고 때로는 나 같은 게 뭘 할 수 있어 스스로를 비하하면서 절망과 좌절의 감옥에 갇히기도 합니다. 이 창살 없는 감옥 속에 갇혀 살다 보면 외롭고 고독하고 때론 끝을 알 수 없는 절망 속에 빠져 삶의 끈을 놓아버리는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꼭 거창한 것이 아니어도 우리도 우리 삶에는 때로 아무 걱정 없이 때로는 평온한 듯 그렇게 살다가도 어느 순간 갑작스럽게 이런 외로움과 고독이 몰려올 때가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은 그런 적이 없으십니까? 그래서 사실 저는 궁금합니다. 바울은 감옥 안에 갇혀 있습니다. 그 감옥 안에서 고독과 외로움, 좌절과 절망의 그 문제를 그는 도대체 어떻게 대처하고 마지막까지 흔들리지 않는 그런 삶을 살았을까? 그 비결이 궁금해집니다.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디모데후서는 바울이 순교당하기 전에 가장 마지막에 남긴 유언과도 같은 말씀입니다. 자, 그래서 디모데후서 4장 6절 먼저 말씀을 보니까 다시 말씀을 보면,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바울은 이미 자신의 순교를 예감하고 있었습니다. 죽음을 눈앞에 바라보고 있는 것이죠. 이런 상황 속에서 바울이 디모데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9절, 너는 어서 속히 내게로 오라. 바울은 21절에서도 다시 한번 뭐라고 말씀하냐면 어서 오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21절, 너는 겨울 전에 어서 오라. 실제로 바울은 그 겨울이 지나고요, 로마에서 순교를 당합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가 가능하면 빨리 로마로 오도록 다급하게 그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우리말 성경에서도 느껴지듯이 속히 오라는 표현 속에 이미 그 의미가 다 담겨 있지만 거기다가 어서라는 표현을 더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도 바울의 그 다급한 마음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죽음을 앞둔 한 늙은 목회자가 아무런 가족도 없이 아들처럼 아끼고 사랑한 후배 목회자를 향해서 두 번씩이나 어서 오라, 속히 오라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때 바울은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라요. 바울의 그 심정이 과연 어땠을까? 여러분, 그 심정이 전해지십니까? 흔들림 없는 항상 강직한 모습의 바울이었지만 그 또한 연약한 한 인간이었음을 그 육체적 한계를 느끼며 철저하게 혼자 격리되어 있는 그 바울, 이제 곧 죽음을 앞에 둔 한 인간의 외로움과 고독을 느낄 수 있습니다.
10절부터 12절까지 말씀을 이어서 보겠습니다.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고, 그레스게는 갈라디아로, 디도는 달마디아로 갔고, 누가만 나와 함께 있느니라. 네가 올 때에 마가를 데리고 오라. 그가 나의 일에 유익하니라. 두기고는 에베소로 보내었노라. 데마는 세상을 사랑하여 사도 바울 곁을 떠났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떠났다는 것인지 아니면 단순히 자신에게 주어진 사역의 자리가 부담스러워서 바울을 떠난 것인지 알 수 없습니다. 아무튼 데마는 지금 바울을 곁을 떠났습니다. 그리고 바울의 동역자들인 그레스게와 디도, 두기고도 사역을 위하여 지금 바울 곁을 떠나고 없습니다. 자신의 친한 친구들 한 명씩 언급하고 있지만 정작 누가 외에 아무도 바울 곁에 남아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바울이 함께했던 사람들, 그가 사랑했던 사람들, 그가 좋아했던 그 사람들, 그런데 인생의 말년에 그는 그런 친구들과 떨어져 혼자 외로움을 겪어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더 힘들고 더 외롭게 한 것이 있습니다. 뭘까? 14절, 15절 말씀을 이어서 보겠습니다. 구리 세공업자 알렉산더가 내게 해를 많이 입혔음에 주께서 그 행한 대로 그에게 갚으시리니 너도 그를 주의하라. 그가 우리 말을 심히 대적하였느니라. 구리 세공업자 알렉산더가 자신에게 끼친 해에 대해서 언급합니다. 그리고 이 사람을 조심하여 경계하라고 그렇게 권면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알렉산더가 누구인지는 정확히 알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나 추측하건대 바울에 대해서 많은 소문을 퍼뜨리고 거짓 증언으로 바울이 감옥에 갇히게 되는 결정적 원인을 제공한 사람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16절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처음 변명할 때에 나와 함께한 자가 하나도 없고 다 나를 버렸으나 그들에게 허물을 돌리지 않기를 원하노라. 여기 변명이라고 번역이 됐지만 원문은 변론이라고 번역하는 게 더 합당합니다. 법정 용어로서 변론을 의미한다는 거예요. 바울의 재판에서 자신을 변론할 때 자기 편에 하나도 없이 다 외면하고 떠났다는 거예요. 한 사람도 자기 편에 서서 변론해 주는 사람이 없었다는 겁니다. 당시에 로마 재판에서는 피고의 동료들이 함께 재판정에 나와서 피고를 변론해 주는 것이 관례였습니다. 하지만 바울이 재판받을 당시 바울 곁에는 바울을 변호해 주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바울에게 어려운 일이 닥치자 다 떠났습니다. 누구 한 사람 바울 편에 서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여러분이 만약 바울과 같은 상황이었다면 어땠을 것 같습니까? 조금은 배신감이 들지 않았을까요? 그리고 상처도 생겼을 겁니다. 상처. 마음이 많이 아팠을 것 같아요. 홀로 남겨졌다는 그 외로움과 고독. 만약 이와 같은 상황이 여러분에게 찾아온다면 여러분은 이 힘든 고통을 어떻게 이겨내시겠습니까? 운동으로, 쇼핑으로, 때로는 술로, 때로는 잠으로 이겨내시겠습니까? 물론 잠시나마 우리가 고통을 잊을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완전한 치유, 회복 기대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우리의 몸과 영혼은 더욱더 망가지게 될 것입니다. 바울은 17절과 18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께서 내 곁에 서서 나에게 힘을 주심은 나로 말미암아 선포된 말씀이 온전히 전파되어 모든 이방인이 듣게 하려 하심이니 내가 사자의 입에서 건짐을 받았느니라. 주께서 나를 모든 악한 일에서 건져내시고 또 그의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시리니 그에게 영광이 세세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17절의 고백에서 바울은 그 어떤 동료의 변호보다 더 큰 힘이 되는 변호가 자신에게 있었음을 밝힙니다. 바울이 감옥에서 또 재판정에서 곁에 아무도 없었을 그때 자신이 버틸 수 있었던 것은 주님께서 자기 곁에 서서 그에게 힘을 주셨기 때문이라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직접 바울 곁에 서서 지키심으로 그가 이방인의 사도로서 사명을 완수하도록 사자의 입과 같은 그 재판의 현장에서 바울 자신을 건지셨다 고백합니다. 이 모든 것은 주님이 도와주셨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지금까지 자신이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온전히 전파할 수 있었던 것은 자기와 함께 하시는 주님의 도우심 때문이었다 고백하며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지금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그에게 남은 것은 한 가지, 사형 집행뿐입니다. 그런데 그는 세상의 재판 결과에 낙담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재판에 오히려 자신을 맡깁니다. 지난 시간에 말씀에서 말씀드렸듯이 바울은 이 땅의 기준으로 봤을 때 비참한 최후를 맞는 사람입니다. 누구보다 불행한 사람이고 누구보다 실패한 인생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늘의 기준으로 봤을 때는 어떨까요? 완전히 반대입니다. 그는 누구보다 훌륭한 인생을 살았고 주님 안에서 성공한 인생을 산 사람입니다.
하늘의 법정에서 의로우신 재판장으로부터 그날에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무죄 선고를 받을 것이고, 그리고 영원한 하늘나라를 보상으로 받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7절과 8절 뭐라고 고백합니까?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승리는 하나님의 법정에 서 있는 자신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11절과 13절을 이어서 보면 바울이 디모데에게 두 가지를 부탁하고 있습니다. 어떤 부탁을 하고 있는가 볼까요? 마가를 데리고 오라. 그가 나의 일에 유익하니라. 13절 내가 올 때에 내가 드로아 가보의 집에 둔 겉옷을 가지고 오고 또 책은 특별히 가죽 종이에 쓴 것을 가져오라. 그는 감옥에 갇힌 사형수였지만 그냥 가만히 앉아 죽음만을 기다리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원망하고 신세 한탄하면서 시간을 그렇게 헛되이 보내지 않았습니다. 일반적으로 바울과 같은 상황에서 사람들이 선택하는 것은 누굴 탓하거나 낙심하고 좌절하고 절망하거나 처한 현실을 비관하고 자포자기해 그냥 주저앉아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자기 몸을 챙깁니다. 겨울을 나기 위해 자기 집에 있는 그 겉옷을 좀 갖다 달라 부탁합니다. 여기서 겉옷은 추위와 비를 막기 위해서 고안된 것으로 모포 혹은 천 같은 것을 이렇게 뚫어가지고 팔이 없는, 그래서 목에 머리에 넣어가지고 입는 그런 소매 없는 옷을 가리킵니다. 바울은 절망의 때에 자신의 육신이 무너지지 않도록 그리고 겨울을 날 수 있도록 외투를 챙겼습니다. 외로움과 고독, 인생의 겨울이 찾아오는 사람들은 자신을 잘 돌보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제대로 먹지도 않고 운동도 하지 않고 몸과 건강을 또 잘 돌보지 않습니다. 여러분, 힘들 때일수록 몸과 건강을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육신이 무너지면 우리의 영도 따라 무너지게 되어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바울은 마가를 데려오고 가죽 종이에 쓴 것을 가져오라고 이렇게 부탁합니다. 바울은 감옥에서 시간을 낭비하지 않았습니다. 그 감옥 안에서의 시간마저도 귀하게 사용할 수 있는 지혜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마가를 불러 바울이 해야 할 일이 무엇이었을까요? 학자들은 누가, 마가와 더불어 바울은 그 마지막 시간에 한 것이 바로 성경 집필이었다라고 말합니다.
사방이 꽉 막힌 감옥 안에서 바울은 자기에게 남겨진 시간 동안 자신의 동료들과 함께 성경을 기록합니다. 바울의 외로움과 극한에서 자신의 몸을 챙기며 자신에게 맡겨진 사명을 끝까지 감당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그림, 앞에 보시는 그림은 렘브란트라는 화가가 1627년에 그린 그림 감옥에 갇힌 사도 바울이라는 작품입니다. 그림을 보시면 바울이 뭔가 열심히 글을 쓰면서 생각에 잠겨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뭔가 골똘히 생각을 하고 있죠. 바울이 과연 무슨 생각을 하고 있었을까? 그 감옥 안에서. 사실 궁금해집니다. 알 길은 없지만. 그리고 그림을 자세히 보시면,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자세히 보시면 감옥 안에 있지 않아야 하는, 뭔가 감옥 안과 감옥과 어울리지 않는 하나의 물건이 있다는 것을 발견하실 수 있을 겁니다. 어떤 물건인지 아시겠습니까? 보이시나요? 밝으셔서 잘 안 보이는데 여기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보이시나요? 뭐 같으십니까? 뭐 같나요? 검입니다. 검. 바로 검. 감옥 안에 검? 뭔가 어울리지 않죠. 이 검은 감옥의 상황, 고난의 상황을 이길 수 있는 말씀의 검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바울의 발을 자세히 보시면 오른발이 벗겨진 채로 널쩍한 돌 위에 올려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죠? 여기 한쪽만 벗고 큰 돌, 널쩍한 돌 위에 발을 올려놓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돌은 교회를 상징하는 반석입니다. 이 반석 위에 바울은 맨발을 올리고 있습니다. 구약 성경에서 모세가 불타는 떨기나무 앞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신발을 벗었듯이 바울은 거룩한 교회를 위해 신발을 벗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극한의 외로움과 절망 중에서도 그가 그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었던 근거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과 교회를 위해 자신에게 맡겨진 사명이었을 겁니다. 옥중 서신 중 하나인 빌립보서 3장 12절을 보면 바울이 오묘하고 의미심장한 말을 하나 합니다. 빌립보서 3장 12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해요. 바울이 마찬가지로 빌립보서도 옥중 서신이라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그토록 극한의 삶, 극한 상황 속에서도 사도 바울이 스스로 늘 확인받고 싶었던 것, 확인받고 싶었던 것은 자신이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이라 그렇게 고백합니다. 갑갑한 감옥에 갇혀서 그의 마음이 가장 가난할 때에 바울이 했던 겸허한 고백입니다. 비록 감옥 안에 잡혀있는 처지지만 자기는 예수께 잡혀있다고, 감옥 안에 사람들에게 붙잡혀서 감옥 안에 잡혀있는 처지인데 자기는 그것을 빗대어 예수께 잡혀있다고 자신의 처지를 그렇게 고백하는 재치 또한 잃지 않고 있는 바울을 봅니다. 제가 이 말씀을 딱 보다가, 아니 이런 상황에서 이런 재치 있는 글을 성경을 기록할 수 있을까? 사람들에게 붙잡혀 감옥에 잡혀 있는데 자신의 그런 처지를 빗대어서 나는 예수 그리스도께 잡힌 바 돼, 이렇게 고백하고 있다는 거예요. 감옥 안에 갇혀 있지만 하루하루 자신이 예수께 잡힌 바 된 사람이라는 것, 그것을 확인하고 살아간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 그 어떤 것도 아닌 그리스도께 붙잡힌 인생이라는 것에 감격할 수 있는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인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은 절대로 감옥 안에 가둘 수 없습니다. 감옥 안에 갇히지 않아요. 외로움과 고독, 절망과 좌절이 나는 감옥에 갇히지 않습니다. 가둘 수 없죠. 여러분이 지금 무엇에 붙잡혀 살아가고 있습니까? 무엇에 붙잡혀 살아가느냐가 그 사람의 인생을 규정하는 것입니다. 극한의 외로움, 지독한 고독, 배신, 절망과 좌절, 주저앉아 자포자기 할 만도 한데 그는 예수께 붙들린 자로서 자신의 몸을 챙기며 맡겨주신 그 사명을 위해 끝까지 최선을 다합니다. 고통스러울 정도로 외롭고 고독한 경험을 한 적이 여러분 있으십니까? 제가 처음에 캐나다에 왔는데 매일 비가 오는 겁니다. 1월 달에 왔는데 매일매일 비가 오는데 정말 너무너무 우울하고 너무너무 힘이 든 겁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한 6개월 정도 지났나요? 주일에 이제 예배하러 오다가 사고 났지 않았습니까? 제가 교통사고가 크게 나서 저희 차가 폐차시킬 정도로 사고가 났습니다. 뒤에 이제 그때는 하이가 없었고 시온이가 한 살 반 정도 됐을 때고 집사람이 뒤에 둘이 타고 있었고, 그때 사고 날 때 그 아내가 질렀던 비명소리와 시온이가 막 울부짖었던 그 울음소리가 사실 지금도 잊혀지지가 않아요. 그 트라우마가. 그 사고가 난 이후에 제가 너무 힘들었던 게 그 소리가 머릿속에 떠나지 않아서 죄책감 때문에, 나 때문에 가족이 그렇게 힘들어하고 고통당한다라는 이때 다 내 잘못이다라는 생각에 너무너무 힘들었고 우울증이 막 올 정도로, 그리고 또 제가 막 영어도 잘 안 되는데 ICBC랑 그거 문제 처리하느냐고 계속해서 그 문제를 가지고 씨름하면서 결국 3년 정도 걸려서 문제가 이렇게 이제 완전히 이제 클리어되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한 1년 정도를 계속 그 ICBC랑 계속 문제를 가지고 제 과실로 인해서 사실 너무너무 힘들었거든요. 그때 이제 그런 생각도 했었죠. 돌아갈까? 한국으로. <laughs> 여기 제가 있는 게 아닌가 보다. 하나님 너무 힘들다고요. 저 너무너무 힘들고 가족들에게는 제대로 내색할 수도 없고 혼자, 그렇다고 뭐 여기에 동료들이 있어서 한국에는 저희 뭐 동기들도 있고 목회자들도 있고 저희 친구들도 있고 언제든지 만나면 이런저런 얘기도 할 수 있고 제 마음에 있는 것도 털어놓을 수 있는데 그럴 수 있는 상황도 아니었어요. 사실 너무너무 외롭고 되게 되게 힘들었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아마 인생 가운데 그런 시절이 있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때론 고통스러울 정도로 외롭고, 아, 나 혼자구나. 누구도 내 이 마음을, 내 짐을 함께 나눌 수 없구나. 그런 어떤 외로움과 고독 경험한 적이 있으실 겁니다. 자신의 환경이 때로는 감옥과도 같은 것처럼, 감옥처럼 그렇게 느껴질 때가 있으실 겁니다. 어쩌면 혹시 지금이 그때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십자가 위에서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께 향하여 절규했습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주님은 우리 인간이 느끼는 외로움과 고독이 무엇인지 너무너무나 잘 아십니다. 우리의 아픔과 우리의 고통을 잘 이해하신다는 거예요. 설사 지금 사방이 꽉 막힌 감옥 안에 갇혀 있는 것 같은 그런 상황일지라도 주님께 붙들린 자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하나님이 내게 맡겨준 사명이 아직도 그 사명이 있음을 또한 깨닫고 다시 우리의 눈을 들어서 주님을 바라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